무선 게임 컨트롤러로 완벽한 게임 경험을 제공. GameSir 티포 프로 블루투스 무선 게임 컨트롤러는 정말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다양한 플랫폼에서 호환되며 특히 닌텐도 스위치와 모바일 게임에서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손에 쥐었을 때의 그립감이 뛰어나고 버튼 반응 속도가 빨라서 게임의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무선 연결 또한 안정적이어서 지연 현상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여러 색상 옵션이 있어 개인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배터리 수명도 꽤 긴 편이라 장시간 플레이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게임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꼭 한번 사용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레노버 미니 티비 휴대용 게임 콘솔입니다. 이 제품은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저장 용량을 가지고 있으며 무선 게임 패드와 함께 제공돼 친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이인용 기능이 매력적입니다. 삼만 개 이상의 레트로 게임이 담겨 있어 그 시절의 향수를 느끼며 즐길 수 있습니다. HD출력 덕분에 화질 또한 만족스럽고 간편하게 티비에 연결할 수 있어 사용하기 쉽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간편한 조작성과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레트로 게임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더 많은 재미를 원하신다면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쓰리디 에이치디 레트로 비디오 게임 콘솔입니다. 이 제품은 무선 컨트롤러와 함께 제공되어 정말 편리하게 플레이할 수 있어요. 특히 이백오십육 지의 저장 용량 덕분에 무려 오만 개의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화질도 뛰어나서 포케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니 오래된 게임도 새롭게 느껴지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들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타이틀이 포함되어 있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에 딱이에요. 간편한 설치와 직관적인 조작 방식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이 콘솔은 레트로 게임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구독자 한번 고려해보세요.